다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 구월 일일 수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찬송가 백칠십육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백칠십육 장입니다.
찬송가 백칠십육 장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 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하였나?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식 얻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한밤에나 낮에나 늘 깨어서 주님 맞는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아멘. 함께 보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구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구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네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갱이 뿐이로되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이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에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새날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신 삶 속에서 하나님의 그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그 참 소망을 가지고 사시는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요, 부활 후 우리의 몸이 어떻게 되어질 것인가에 대해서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몸에 대해서 비유를 하는데요. 이 뿌리는 씨를 가지고 비유를 합니다. 씨가 죽어서 또 다른 형태로 살아난다는 것을 비유하면서 우리 성도의 몸도, 우리 믿는 자들의 몸도 부활의 몸으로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저희 어머니께서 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죽으면 절대로 화장하지 말아라 라는 것이죠. 이유는 이렇습니다. 내가 왜 죽으면서까지 불구덩이 속에 들어가야 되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싫다고 하시는 것이죠. 그런데요, 또 개중에는 어떤 이들이 있었냐면은 절대로 화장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육신의 불이 타서 사라지면 우리가 부활할 때 그 육신의 몸을 어떻게 찾냐라는 것입니다. 이미 사라지고 없는데 어떻게 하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화장을 거부한 일도 있었습니다. 이것은 왜 그럴까요? 우리가 부활할 때 어떤 형태로 어떤 몸이 될지 알지 못하는 데에서 비롯된 그러한 이야기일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했을 때 어떤 형태로 부활하겠습니까? 오늘 바울은 이에 대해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또 이해하기가 어려운 것이 이 바울도 부활 후에 우리의 몸이 딱 이렇다, 어떻게 될 것이다, 명확하게 어떤 몸이다 라고 정확하게 설명하는 것은 또한 아닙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것은 우리가 아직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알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지금의 몸과는 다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이것이 부활을 부정하게 하는 그런 이야기는 또 아닙니다. 그래서 씨를 뿌리고 나면 시간이 지나서 그 씨가 죽고 나면 다른 씨로, 다른 형태로 그 씨와 같은 현재의 몸에서 죽은 그 새로운 후에, 죽은 후에 새로운 몸으로 바뀔 것이다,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바울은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바울은 부활을 설명하면서요, 육신의 죽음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육신의 죽음을 이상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아담의 범죄 이후에 죽음이 찾아왔습니다. 그렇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부활의 능력으로 마지막 날에 우리는 영광스러운 그 부활의 몸으로 다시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때문에 죽음은 두려운 것이 아니지요. 그리스도 안에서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부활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자들은 육의 몸을 그대로 입고 다시 부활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집트에 보면 거기에도 부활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근데 그 죽은 사람을 미라로 만듭니다. 왜냐하면 그 몸 그대로 부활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 육신이 다시 부활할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는 부활은 그런 부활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부활이 아닙니다. 삼십팔 절 말씀을 보니까요, 하나님의 뜻대로 형체를 주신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부활의 때에 믿는 자들에게 영광스러운 그 부활의 몸을 입혀주실 것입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또한 달려 있다고 바울은 이야기하지요. 하나님은 이 세상의 생명체에게 그에 맞는 몸을 허락하셨습니다. 그에 맞는 몸을 주셨다라는 것이죠. 사람의 몸은 사람의, 사람에게 사람의 몸, 또 짐승에겐 짐승의 몸, 새에게는 새의 몸, 또 물고기에는 물고기 몸에 각각 몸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보여줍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요, 다양한 종류와 또 많은 몸들을 만들어내셨고 그 몸들은 각각 그 몸에 적합한 몸이라는 것입니다. 그에 맞는 그 존재에 맞는 몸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사람의 몸과 짐승의 몸이 다르고 또 새의 몸과 물고기의 몸이 각각 다릅니다. 새는 하늘에서 살기 적합한 몸을 주셨습니다. 또 동물은 동물, 이 땅에 살기 위해 적합한 몸을 허락해 주신 것이죠. 이렇게 적합하게 하나님이 만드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활의 몸이 어떠한지, 어떠한 몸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주권과 능력을 가지신 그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자신의 뜻대로 가장 적합하게 우리가 하늘에서 또 주의 나라에서 살 수 있는 가장 적합한 몸으로 우리에게 변화시켜 주실 것이라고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성도의, 성도의 부활한 그 몸에 그 하나님의 가장 합당한 그 영광, 가장 합당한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요, 아담의 형태를 입고 태어나서 그 죄의 결과로 말미암아 연약함과 병으로 죽습니다. 이것은 우리 인생의 불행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들은요, 죽음, 죽음 이후에 영광스러운 하늘의 신령한 몸이 되, 입게 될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육신의 몸은 입고 죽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 부활의 때에 신령한 몸을 입고 다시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땅에 속한 육신의 몸이 있고 또 장차 부활하게 부활하여서 입게 될 그 신령한 몸이 있다라는 것이죠. 첫사람 아담은 흙으로 지음받은 땅에 속한 사람입니다. 아담을 쫓아 속한 아담을 쫓아 땅에 속한 육신은 이 땅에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은혜와 부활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사함을 얻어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에 이제 믿는 자들은 그 죽음 이후가 두렵지가 않지요. 죽음 이후에 영원한 부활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로마의 피, 로마의 핍박을 피해서 어, 카타콤 지하 감옥으로, 지하 무덤으로 들어간 이들이 있었습니다. 왜 그곳에서 그들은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야만 했을까요? 박해를 받는 이들이 지하 무덤에서 함께 예배하고 성찬을 가질 때 그들은 그 옆에 시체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죽는 것이 두려워서 그곳에 숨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핍박을 피해서 감옥, 지하 무덤으로 피하는 것, 그것이 그들의 살 길이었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그 시체를 보면서 나도 언젠간 저렇게 누워 있을 것이며 저렇게 죽어갈 것이며 라는 생각을 하면서 두려워 떨며 사는 것이 절대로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반대라는 것이죠. 저렇게 누워 있을 것이며 언젠간 영원한 그 생명이신 그리스도, 그 영원한 생명이신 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도 부활할 것이다라는, 다시 살 것이다라는 그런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그 로마의 그 원형 경기장에서 그 사자들과 싸울 때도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 부활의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 신앙은 우리가 이 땅에서 꼭 필요한 신앙의 모습이자 또 우리 삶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부활 신앙은 두려움과 절망에 맞서는 힘과 능력이 되지요. 소망이 되는 삶인 것입니다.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나도 오늘 승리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과 확신과 믿음이 가지게 되겠습니다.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삶에 쪄들어 패배자가 되어 사는 삶이 아니라 오늘도 그 부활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두려움이 사라지고 걱정과 근심이 사라지고 그래서 오늘도 승리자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이 그 승리자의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참 믿음을 가지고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승리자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살아갑니다. 오늘 살아갈 때에 하나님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이 땅에 썩어질 육신의 몸으로 살아가지만 우리가 영원한 복락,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는 영원한 부활의 기쁨을 가지고 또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으로 오늘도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에 어떠한 것이 우리를 두렵거나 떨거나 걱정과 근심으로 몰아넣을지라도 담대하게 주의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겨내게 하여 주셔서 주의 영광으로 오늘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있는 그 믿음을 가지고 부활의 참 소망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시며 또 이 부활의 증거함을 부활의 능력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지난 이 주간의 그 시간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이제 버리고 이제 오늘 어, 레벨 쓰리로 돌아갑니다. 하나님 조금은 여유롭고 조금은 풀린 마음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고생한 우리 모든 교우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위로하심이 가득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또 힘들고 지친 이들에게 쉼을 주시고 병든 자들에게 또 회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더욱더 놀라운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강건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교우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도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썩어질 육신에 위하여 사는 삶이 아니라 세상의 헛된 것을 위하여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위한 우리의 삶이 되게 달라고, 삶의 모습이 되게 달라고 기도하시고 부활의 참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살아가며 기쁨과 감사와 승리의 삶이 되게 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여전히 어, 코로나의 문제로 우리의 삶이 어려워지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빨리 레벨 쓰리도 종결되고 다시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우들을 위해서 또 아픈 이들을 위해서 개인의 문제를 위해서 가정과 자녀와 직장과 사업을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고 또 개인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또 이 시간 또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사랑의 오늘도 하나님의 날을 주셨습니다. 복된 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을 살아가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오늘도 오늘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능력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이 세상에 썩어질 것을 위한 삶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내 육신의 쾌락만을 요구하거나 내 삶의 유익을 위한 삶이 되지 아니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오늘도 하나님을 위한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늘의 영원한 가치 있는 이 곳을 위하여 살아가는 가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만을 의지하며 바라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오늘도 내게 주신 그 부활의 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